안녕하십니까, 다취입니다. 지금 저희가 원래는 반바리로, 아, 왜 이렇게 뜨거워 열선. 자, 저희는 원래는 반바리를 가려고 했으나 너무 늦어서 취소하고 속초를 가려고 하는데 그것도 취소하고 강릉도 취소했죠?
다 취소해, 다 취소해, 그냥.
다, 다취요? 아, 오케이. 그래서 지금 문곡중학교라고 정선으로 가고 있습니다. 제 친구는 미리 가서 지금 어, 길 닦고, 길 닦아놓고 있어요. 저희 원 라이더스 회원 중에 그 아프리카 트윈 타고 배달하는 미친 친구가 있는데 사고 났죠?
사고 났죠?
예, 저희가 이슈가 있는 친구를 만나러 가기 위해 정선을 가려고 했으나 제 이름값, 니값처럼 다 취소하고 다시 속초로 가고 있습니다. 그 옛날에 이 길이 미시령 지금 터널 뚫린 옛길인데 오토바이 타고 가면 진짜 기가 막힙니다. 오늘 라이더를 과연 볼 수 있을까? 어, 라이더다. 와, 지금 여기까지 오는데 한 시간 거의 걸린 것 같은데요? 이거 말도 안 되는데?
아, 근데 불밥 존나 아프네.
어, 잠깐 세우, 세우실래요, 그러면? 어, 어, 일단 좌회전이에요. 여기 앞에 가면은 좌회전하면 잠깐 그 주차장 같은 데 있거든요?
어, 아, 씨.
거기서 잠깐 재정비 하셔야 될 것 같은데. 양평 가다가 홍천에서 한번 고급유 찾아볼게요.
아직 한 칸밖에 안 나왔어.
어, 아, 너무 연비 주행해가지고 저희 연비 지금 저도 삼십오 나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차 없어요. 일 차선 들어갈게요. 레고 레고. 후! 이거지 이거지. 후! 야, 비켜. 그래, 잘했어. 우! 아, 좋았는데. 아, 시원하다. 어, 야!
어, 길 안 좋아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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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형, 형. 어, 핸들 흔들렸어요. 와, 방금 핸들 털림 개쩔었다. 이거 찍혔나 모르겠네. 저는 왜 정상적인 라이딩이 안 되죠? 어, 잠깐 긴장했지만 유튜브에서 힘 빼라 그래가지고 힘을 싹 뺐죠. 존나 무섭다. 와. 형, 갓길에서 담배 하나 피면 안 돼요? <laughs> 야, 존나 무서워요. <laughs> 어허, 들어오지 마라. 아니, 편의점 언제 나와? 슬슬 앵그리 윤 발동할 것 같은데. 아, 근데 아까 진짜 무서웠어요. 어, 바뀌었다. 아, 유튜브, 유튜브 영상 각이다. 찍어야겠다. 다시 돌아간다고.
본업으로 인해 돌아갑니다.
예, 저희는 원래 놀러를 가려고 했으나 어, 회사의 상황으로 인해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저는 정상적인 라이딩을 할 수 없는 사람이죠. 왠지 어쩐지 오늘 뭔가 정상적인 것 같다 했다. 본업으로 인해 빠르게 복귀하고 있습니다. 뭐 일단 바람도 많이 부는 것 같기도 하고, 뭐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, 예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오늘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네요. 일단 차가 개막히고 핸들 털리고 라이딩 가려고 했으나 가지도 못하고 다시 해, 이천으로 복귀하는, 뭐 나쁘지 않습니다. 가서 열심히 일하면 되죠. 열심히 일해서 다음 기회를 또 잡으면 되죠. 뭐 이제 쭉 따뜻할 거니까, 이제 시즌 온이니까 가자! 이 차선! 아이 씨발, 아, 저 씨발 새끼. 아, 저 오늘 여러 번 죽을 뻔했네요. 오늘은 날이 아닌가 봅니다.
아, 근데 존나 무섭다. 저 케이파이브 씹새끼. 이 차선 갈게요. 캠 찍고 있어. 어이 씨발, 왜 이러는 거야 이 씹새끼야. 저 왜 이래 씨발 오늘. <laughs> 아, 씨발 데빌 윤으로 돌아가겠네. 아, 존나 열받네. 분노 조절이 안 된다. 아, 뭐 차들 왜 이러냐 이거. 아, 미친놈들인가? 라이더스. 형 후면이었어요, 후면. 네네. 그래서 제가 줄였어요. 어, 근데 형, 낮에 출발해서 낮에 돌아가는 게 얼마만인가요? <laughs> 이 차선 탈게요. 저희가 지금 좀 있으면 나가야 돼가지고. 뭐야, 이 형님 뭐야? 뭐야 이거? M, 엠티, 아, 듀크인가? 아닌데 뭐야 이거 뭐야?
듀크 아니야? 주황색 듀크 같은데?
그쵸, 듀크가, 듀크 사, 삼구공? 그건가?
어, 삼구공 같아.
저 태양의 각도를 보고, 보고 있자니 저희가 도착할 때쯤 되면 슬슬 해가 지겠군요. 뭔 소리야? 지금 지고 있는 건가?
거의 다 쳤어?
<laughs> 그 도착하면 그래도 아직 날이 밝아 있을 것 같긴 한데.
아, 나 옷 갈아입고 나오면 해 떨어질 거, 떨어져 있을 것 같아.
어, 여기다, 여기다. 근데 고속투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Hello. 와, 귀여워. 어, 저거 에메기 아니야, 에메기? 따라가서 윌리 알려드려야겠다.
저거 애매기 아니잖아.
엠엑스에스 아니었어요?
어, 스- 스크, 스쿠터 느낌인데 살짝 중고 같은 느낌?
아, 아, 나비 이런 건가? 나비 백십 옛날? 그런 느낌이긴 했는데.
중고.
형, 인터콤 끊겼죠? 아, 이 택시 너무 느리다. 잠이 온다, 잠이 와.
아, 진짜 오늘 전화 왜 이렇게 많이 오냐?
<laughs> 누구예요, 또?
또 전화 왔어. 와, 나 미쳐버릴 것 같다. 전화 올게 또.
네. 인기가 많으시네. 이게 저희 라이더끼리의 수신호가 있죠. 방지턱이 있다 없다. 아, 이 방지턱 여기 다리 한번 쫙 뻗어주고 쑥. 이렇게 하면 뒷사람이 전화를 해도 들을 수가 있습니다. 뭐 맨홀 뚜껑, 뭐 장애물 이런 거는 그쪽 방면에 발을 쭉 뻗어주면 되고요. 그렇다고 땅바닥으로 뻗으라는 게 아니죠. 땅바닥으로 뻗으면 뭐 저는 다리가 안 닿아서 모르겠는데 다리 닿는 사람은 다리 다 갈리지 뭐. 아, 근데 냄새가 나네? 거름 냄새.
씨발.
죄송합니다. 제가 쌌어요. <laughs>
어쩐지 펑퍼 좀 하더라.
저 아까 여기 나오는데 한 시간 걸렸잖아요.
그니까 너무 삥 돌아갔어. 바로 왔으면 금방 왔어. 근데 다행일 수도 있어, 삥 돌아서. 멀리 갔으면 씨발 복귀도 존나 오래 걸지.
그쵸. 그 뭔가 그런 운명이었던 거였죠. 지금쯤이면 원래 지금 설악 도착해야 되는데.
딱 도착했을 시간이네. 자, 지금 이천에 들어왔습니다. 뭐 오늘만 날인가요? 다음에 날 잡아서 또 가면 되죠. 어, 뭐 제가 원래 라이딩 가려고 했던 게 아니라 그냥 무계획에서 라이딩 가게 된 그런 뭐 일이, 일이었기 때문에 뭐래? 그러니까 무계획에서 라이딩을 뭐 가게 됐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. 뭐 그래서 그렇게 됐기 때문에 뭐 후회하진 않습니다. 뭐 끝까지 갔으면 좋아하겠지만 뭐 그렇게까지 못 가도 뭐 사정상 돌아올 수 있는 거니까. 진짜 계획을 잡았더라면 안 왔겠죠. 근데 계획을 잡은 게 아니니까 이렇게 그냥 후딱 갔다가 바리 좀 즐기고 온 느낌? 이천 분들 이거 보시면 다들 놀러 오세요. 원 컴퍼니로 저희가 아, 아름답게 맞이해드리겠습니다. 그렇죠, 승건이 형? 승건이 형? 뭐야, 인터콤 나갔나? 승건이 형? 와, 차 진짜 개 많다. 와, 형, 저는 일단 먼저 가보겠습니다. 네. 와, 이거 어떻게 뚫고 가냐 이거. 와, 미친 거 아니야? 와. 와, 아니 잠깐만, 앞뒤로 애들 타고 이거 슬리퍼 끌고 이거 삼치기 아니야 이거. 와, 씨. 이야. 아니, 와. 아, 씨. 장난하나. 와.